이, 이제 좀 괜찮으세요, 아버지?
난 괜찮으니까 가서 일 봐. 나 곧 퇴원할 거야.
결과는 듣고 나가야죠.
아, 아버지. 너 뭐하는 자식이야? 아버지 쓰러지셨는데 어디 있다가 이제야 나타나?
괜찮으세요?
나 괜찮다. 걱정하지 마라.
아버지 너 때문에 쓰러지셨어. 박 회장이 투자금 상환액 빌려주겠다는 거 다 취소하겠대.
그뿐인 줄 알아? 다른 투자자들 선동해서 투자금 다 회수하게 했어.
한꺼번에 자금 빠지면 치명적이에요.
그만해. 이럴 시간에 가서 투자자들 설득이나 해.
박 회장이 움직이는데 우리 말 듣겠어요? 그러길래 왜 혜진이한테 그딴 소리를 해서.
아, 왜 못 들어가게 해요?
아, 안 된다니까요.
잠깐만 갔다 올게.
아, 아 지금 회장이 안 계시다니까요.
오필정이 아버지예요. 강석준 본부장도 잘 안 되니까. 아니, 잠깐만 갔다 온다는데 왜 그래?
혹시 오필정 씨 아버님 되세요?
맞아요. 회장님 뵈러 왔는데 못 만나게 하네? 아이고, 이거 건강하신 분이 무슨 일이십니까?
여기는 어쩐 일이에요?
예, 아프시다고 해서 병문안 왔습니다.
나 괜찮으니까 가봐요.
저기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우리 딸은 아무 잘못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용서하시고 잘 좀 봐주십시오.
다 끝난 일이에요. 우리 석준이 결혼할 여자 있어요.
예? 그럼 강석준이 양다리를 걸친 겁니까?
애초에 결혼 얘기 오같은 집안이에요.
아니, 우리 필정이야 그쪽 아들 사랑한 죄밖에 없지만 강석준이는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우리 애를 만났다는 거 아니오?
뭐요? 더 듣고 싶지 않으니까 당장 나가요.
아버님, 무슨 일이세요? 당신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남의 병실 와서 뭐 하는 거예요? 나가지 않으면 경찰 부를 거예요.
불러? 누가 겁난데? 이보시오, 강 회장님. 돈 좀 있다고 사람 이렇게 갖고 노는 거 아닙니다. 아시겠어요? <clears throat>